이찬원, 1억 원 기부의 진짜 장면. 연말은 늘 화려하다. 무대는 밝고 조명은 강하다. 그러나 2025년의 마지막 밤, 이찬원의 선택은 정반대였다. 수수한 옷차림, 이름 없는 현장, 기록을 남기지 않는 방식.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먼저 울었다. 이 소식은 보도자료가 아닌 증언으로 전해졌다. 이찬원의 오랜 매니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형식적인 기부가 아니었어요. 겨울이 가장 추울 때 가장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직접 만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결과는 1억 원. 연말 한파로 거리에서 버티는 노숙인과 독거 어르신을 위한 실질 지원이었다. 숫자는 크지만 방식은 작았다. 서명식도 포토월도 없었다. 현장에 나타난 그는 평소 입던 사복이었다. 스타일리스트도 메이크업도 없었다. 심리학적으로 이는 명확한 신호다. 권위를 내려놓을수록 관계는 수평이 된다. 이찬원은 돕는 사람이 아니라 만나는 사람이 되기를 선택했다. 가장 마음을 울린 장면은 어르신에게 직접 선물을 건네던 순간이었다. 말은 길지 않았다. 추우셨죠. 그 한마디 뒤에 잠시 멈춘 호흡, 그리고 눈가를 훔친 손. 관계자는 말했다. 그분이 고맙다고 손을 꼭 잡았을 때 찬원이 형이 버티질 못했어요. 이 눈물은 동정이 아니었다. 존중에서 나온 반응이었다. 연말은 이미지 관리의 계절이다. 하지만 이찬원은 이미지를 피했다. 그가 택한 방식은 오히려 기억에 남지 않으려는 선택이었다. 대중심리는 이를 가장 강하게 신뢰한다. 보여주지 않으려는 선의는 오래 남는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찬스는 차분했다. 폭발적인 환호 대신 이런 말이 많았다. 그럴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그래서 더 오래 응원한다. 노래가 따뜻한 이유가 분명하다. 팬들은 이미 알고 있다. 사람의 태도는 음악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관계자들은 이 사건을 이렇게 정리했다. 이찬원은 이제 잘하는 가수를 넘어 공공의 신뢰를 견디는 얼굴이 됐다. 광고 공공 캠페인 장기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은 실력이 아니라 신뢰의 지속성이다. 이찬원의 선택은 그 지속성을 증명했다. 1억 원의 가치보다 더 큰 것은 그가 흘린 눈물의 방향이다. 위에서 아래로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로 흘렀다. 연말의 마지막 날, 이찬원은 무대가 아닌 현장에서 노래했다. 소리 없는 노래였지만 많은 이들의 겨울을 덮였다. 이찬원의 따뜻함은 기사로 남지 않기를 바랐을지 모른다. 그러나 우리는 안다. 이런 선택이 한 가수를 오래 사랑하게 만든다는 것을.
기부 소식이 조심스럽게 알려진 뒤에도 이찬원은 어떤 해명도, 어떤 설명도 덧붙이지 않았다. SNS에 올린 것은 연말 인사 한 줄뿐이었다. 올해도 고마웠습니다. 내년에도 건강하세요. 그러나 그 한 줄 아래 팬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말하지 않은 하루가 있었다는 것을. 당시 현장에서 함께했던 봉사자들의 증언은 일관됐다. 사진을 찍자는 말이 나오기 전에 이미 손을 잡고 계셨어요. 자신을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추운데 고생 많으시죠 라고 했어요. 이 장면이 주는 힘은 크다. 도움을 받는 사람에게 이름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누가 내 옆에 서 있느냐다. 이찬원은 그 옆에 섰다. 일각에서는 왜 울었을까를 묻는다. 답은 단순하다. 책임감이다. 자신이 가진 것이 누군가의 겨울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직면했을 때 사람은 흔들린다. 이찬원의 눈물은 동정이 아니라 무게를 느낀 표정이었다. 그 무게를 외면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그는 성숙했다. 팬들은 이후 그의 무대를 보며 말했다. 호흡이 더 낮아졌다. 가사를 붙잡는 방식이 달라졌다. 태도는 결국 예술로 돌아온다. 사람을 만난 가수는 노래에서 사람을 찾는다. 연말의 그 하루는 무대 위의 미묘한 변화로 이어지고 있었다. 이 사건 이후 팬덤 찬스의 움직임도 달라졌다. 연말 자발 봉사 참여 증가, 소액 기부 릴레이, 함께하는 응원 프로젝트 확산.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가수의 기준이 팬의 기준이 되었기 때문이다. 이찬원의 1억 원 기부는 숫자로 기록될지 모른다. 하지만 더 오래 남을 것은 그가 선택한 방식이다. 카메라를 피했고, 말을 줄였고, 사람을 먼저 만났다. 연말의 마지막 날, 이찬원은 노래하지 않았지만 그의 침묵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합창이 되었다.